안녕하세요, 팡팡이들. 중학교 과학 수업을 맡게 된 옥련중학교 표민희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선생님이 과즙 팡팡이라는 말은 아니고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과학 수업이 과즙 팡팡 하듯 상큼하길 바라며 지어봤습니다. 앞으로 배울 5시간 중 첫 번째 시간인 오늘은 과학 공부 그거 왜 하는 거야? 라는 주제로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는 첫 번째로 과학은 왜 어려울까? 두 번째, 과학을 왜 배워야 할까? 세 번째, 중학교 1, 2, 3학년 과학 목차 중에 물화생지로 분류하며 살펴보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학 어렵죠? 과학이 왜 어려운지 아시나요? 과학이 원래 어렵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그치만 과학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역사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예술도 어렵고, 인생도 어렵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느끼고 있나요? 근데 유난히 과학만 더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는 바로 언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말하는 언어로 이루어진 학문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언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수식, 그래프, 기호, 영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끔 과학책을 펼쳐보면 이게 수학인지 과학인지 영어인지 과학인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는 언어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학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합리화하기 시작했어요. 과학? 몰라도 세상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라고 생각하고 위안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코로나19가 급격하게 다가오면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더욱더 우리에게 한 걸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등 온갖 어려운 용어들이 나오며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즉, 과학과 어울리지 않으면 세상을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과학을 왜 배워야 하냐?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과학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무척 많아요. 이를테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 과학을 해야 한다. 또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이 자연, 모든 법칙들이 다 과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명하게 살려면 과학 공부를 해야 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팡팡이들한테는 별로 와닿지가 않죠. 선생님도 예전에 그랬었어요. 남 얘기 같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게 되고 그런 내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 팡팡이들에게 정말 현실적으로 오늘 과학을 왜 해야 하는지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팡팡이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해서 많이 단어를 이 기사나 학교에서 접해봤을 텐데 누구에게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잘 알고 있으신가요? 간단합니다. 이거 은근 말하기 어렵죠? 선생님이 이번 시간 딱 한 줄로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는 이미 4차 산업혁명 시대 안에서 살고 있고 4차 산업혁명이 결국에 나의 미래, 나의 20대, 30대의 생활이 되는 거예요. 우리 생각 한번 해볼까요? 쇼핑을 어디에서 하나요? 마트에서 장을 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장을 보고 온라인에서 쇼핑을 하죠. 그치? 그리고 심지어는 명품도 백화점이 아닌 온라인에서 요즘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실물 마트가 인터넷 웹페이지나 아니면 어플로 바뀌게 되었고 직접 보고 살 수 있었던 상품들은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제는 현금이나 카드가 아닌 모바일 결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근데 이게 왜 4차 산업혁명이냐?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4차 산업혁명이란 즉 우리를 둘러싼 이 현실 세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학교에 오고 마트에 가고 움직이고 하는 이 현실 세계를 벌어지는 일들이 데이터화되어서 온라인 가상세계에서도 고스란히 똑같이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이에요? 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우리를 둘러싼 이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데이터화되어서 온라인 가상세계에 고스란히 똑같이 만들어진 것, 이 만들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4차 산업혁명 시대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즉, 디지털 세계와 현실 세계를 일치하도록 한 세계인 거죠. 과학이 발달한 미래가 더 이상 미래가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옥스퍼드 대학에 따르면 45%의 직업이 향후 10년 안에 사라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무척 큰 수치죠. 그래서 자동화와 로보틱 설비들로 인해서 이 사람이 하는 노동의 인력을 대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미래 사회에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끌기 위해서는 좋은 일자리에 여러분들이 일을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 과학 공부를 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일자리의 형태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과학 공부는 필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이죠? 그래서 일자리의 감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운전기사나 배송기사 직업은 이 자율주행이나 드론으로 대체되면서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계산원들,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면 계산원, 그리고 뭐 음식점 알바, 영화관 알바 등등 다양한 알바 자리도 이러한 삼성페이 같은 어플들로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요. 캐셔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로봇에 의해서 대체되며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아마존고라는 무인 대형마트 알고 있으신가요? 거기 선생님도 정말 이거 알아보면서 좀 깜짝 놀랐는데 선생님이 카트에 원하는 상품들을 다 담아요. 그리고 그걸로 어떤 게이트, 문을 딱 통과하면 알아서 바코드가 인식이 되면서 등록된 내 신용카드로 계산이 되는 자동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계산원이 필요가 없고 또 정리하고 이런 진열하는 것들도 다 로봇들이 하기 때문에 그 안에는 손님들 외에는 사람이 없다고 해요. 즉 자동화된 무인 마트가 되는 것이죠. 이게 미래 사회에서는 대부분 다 마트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과학기술의 발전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똑똑한 시대에 도태되지 않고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뭔가 뿌잉 막 앞으로는 이 로봇이나 인공지능 때문에 내 일자리도 잃을 것 같고 뭔가 내 인생이 망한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좌절할 수 있을 텐데요. 과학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이러한 새로운 일자리에 종사하면 되겠습니다. 그 일자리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로봇의 등장으로 로봇 전문가가 주목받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조사에 따르면 2000년도에 38,000대에 불과했던 로봇의 개수가 2018년도에는 30만 대로 8년 동안 8배가 늘어났다고 해요. 로봇에 의해 일자리를 잃었지만 이러한 로봇을 관리하는, 로봇을 개발하는 직업을 얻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오히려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 드론의 등장으로 택배 운송 시장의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 드론에 카메라를 장착해서 직접 배송하는 운송 시스템이 이제 구축 중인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드론 때문에 택배기사, 뭐 다른 물류 업체 이런 직업들이 사라지게 된다면 드론 연구 개발원, 드론 제작 기업, 드론 교육 전문가, 드론 영상 촬영 등과 같은 직업에 종사하면 되겠죠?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인공지능 AI의 등장으로 상담 관련 업무가 바뀐다고 합니다. 콜센터에 이제 사람 대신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인공지능이 상담을 해줌으로써 여러분들 사람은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만 일을 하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이 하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상담이 가능해지고 또한 감정 노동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 AI 상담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을 여러분들이 일자리를 잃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과학 공부를 한다면 인공지능 개발자, 데이터 분석가, data scientist 등 새로운 직업이 얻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가상현실 VR 또는 증강현실 AR이 등장하면서 메타버스 등 가상현실이 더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얻게 될 수 있는 직업으로는 VR 마케터 또는 VR 컨텐츠 기획자, 이런 가상현실을 어떤 컨텐츠를 열어서 사람들이 열광을 할까, 이런 개발하는 사람, 기획하는 사람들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메타버스 속에 막 아바타로 돌아다니잖아요. 그런 아바타의 옷이나 액세서리 이런 것들을 디자인하고 파는 직업도 여러분들이 새롭게 주목해 볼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러한 직업을 얻는 것에 뭔가 중학교 과학 수업은 의미가 없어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막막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거는 로봇이나 드론이나 AI 이런 거는 엄청 고차원적인 전문적인 내용인데 그거랑 과학 지금 내용은 전혀 관련이 없어 보여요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 이런 창의성과 전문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는 것은 바로 중학교 기본 교육과정에 대한 기초를 탄탄히 쌓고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단순히 지식 암기는 아무 의미가 없어. 선생님 이거 주입식 교육은 의미가 없어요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다양한 교육 방식이 필요하지만 뭐 창의력이 중요하지 지식 암기는 의미가 없어. 중학교 과학 수업 왜 배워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창의력도 결국에는 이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지식들이 연결되면서 새로운 각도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과학 수업을 절대로 무시하면 여러분들이 그 후에 전문적이고 창의적인 것을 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는 과학의 네 분류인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으로 중학교 1, 2, 3학년 단원을 분류하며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물화생지 각각이 어떤 학문이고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는 앞으로 선생님 남은 강의 시간 동안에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살펴볼 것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에는 1, 2, 3학년에는 이런 단원이 있고 얘는 물리구나, 화학이구나, 생명과학이구나, 지구과학이구나 이렇게 대략적으로 알고 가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중학교 1학년의 직권의 변화 첫 번째 단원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지구계와 직권의 구조, 지각의 구성물질, 지각의 변화로 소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지구과학에 해당하는 내용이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원으로 여러 가지 힘이라는 단원이 나옵니다. 중력과 탄성력, 마찰력과 부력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이는 힘과 관련된 거니까 물리겠죠? 아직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별할 수는 없겠지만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세 번째 단원으로는 생물의 다양성입니다. 생물하니까 왠지 생명과학 같죠? 네, 생물 다양성과 분류, 생물 다양성과 보존이 나옵니다. 4단원으로는 기체의 성질, 그래서 입자의 운동과 기체의 압력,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 그리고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가 나오게 되고요. 이는 화학 내용이 되겠습니다. 5단원으로는요, 물질의 상태 변화가 나와요. 그래서 물질의 세 가지 상태로 뭐 고체, 액체, 기체가 있고, 고체에서 액체 되는 거, 액체에서 기체 되는 거, 이렇게 상태 변화, 그리고 상태 변화와 열 에너지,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지 방출하는지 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화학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빛과 파동, 빛과 파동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이것은 물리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다음 마지막 단원으로 과학과 나의 미래, 그래서 과학으로 얻을 수 있는 직업, 그리고 미래 사회의 직업과 과학, 즉 과학이 미래 사회의 직업을 얻기 위해서 무척 중요하고 필요한 과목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는 것이죠. 선생님이 지금 우리가 앞에서 과학을 왜 배워야 하냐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으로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준 게 무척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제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단순 노동 이런 인력들은 다 대체되고 없어져요. 로봇이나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과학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선생님이 <laughs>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이러한 얘기가 7단원에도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1학년 과학은요, 물리 2단원, 화학 2단원, 생명과학 1단원, 지구과학 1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학년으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 1단원에는 물질의 구성이라고 해서 원소, 원자, 분자, 그리고 이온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이것은 대표적인 화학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전기와 자기가 나와요. 전기, 자기. 이것은 역시 물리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그 다음 3단원 태양계. 그래서 지구와 달의 운동, 태양계에는 뭐 수금지와 목토, 천해 이러한 여러 가지 행성들이 있고, 그리고 태양 활동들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는 지구과학이죠. 딱 봐도 알겠죠? 네. 그다음에 4단원으로 식물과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광합성, 식물의 호흡과 광합성 산물의 이용으로 생명과학에 대한 내용이 되고요. 5단원에서도 동물과 에너지, 소화와 순환, 호흡과 배설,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나오는 생명과학 파트가 되겠습니다.
6단원으로 물질의 특성이 나와요. 그래서 뭐 끓는 점, 녹는 점, 밀도, 용해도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배우고요. 혼합물을 어떻게 분리해서 순물질로 만들어내는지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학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7단원 수권과 해수의 순환으로 수권의 구성, 해수의 특성과 순환으로 우리 바다, 지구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지구과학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8단원 열과 우리 생활로 온도와 열, 그리고 비열과 열 팽창, 물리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해, 재난과 안전이 마지막 단원으로 나오게 되면서 재해, 재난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하는지 등의 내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2학년은 물리 2단원, 화학 2단원, 지구과학 2단원, 생명과학 2단원 총 이렇게 사이좋게 배분이 되어 있네요. 3학년은 첫 번째 단원으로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 그래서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을 써보는 거예요, 이제는. 그다음에 화학 반응의 규칙, 뭐 질량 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등등의 규칙을 배우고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열을 내는지 흡수하는지 등의 화학 내용이 나오고요. 다음 두 번째, 기권과 날씨. 그래서 기권이 뭐 대기권, 상층권 이러한 층상 구조와 특징, 그리고 대기 중의 물, 기압과 바람, 날씨 변화 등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이는 지구과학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운동과 에너지, 운동, 일과 에너지. 여러분들 이 운동하면 다 당연히 물리죠. 그리고 자극과 반응, 그래서 감각기관, 뉴런, 신경계, 호르몬과 항상성 유지, 우리 몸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나와서 생명과학. 그다음에 생식과 유전, 어떻게 세포 분열이 해서 사람이 이렇게 키가 자라고 살이 찌고 뭐 이런 기관이 발달이 되는지, 그리고 유전, 엄마랑 부모님과 우리가 닮았죠? 그런 유전에 대해서 생명과학으로 배우게 됩니다. 다음 6단원 에너지 전환과 보존, 역학적 에너지, 전기 에너지, 물리 내용 나오고요. 7단원으로 별과 우주, 별의 특성, 은하와 우주, 우주 탐사, 지구과학 내용에 대해서 나오고, 마지막으로 과학기술과 인류 문명, 그래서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달하고 있고 우리가 어디에 활용하고 있는지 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물리 2단원, 화학 1단원, 나머지 생명과학과 지구과학 모두 2단원씩 나오면서 중학교 과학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과학은 왜 어렵고 왜 배워야 하며 중학교 과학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물화생지 파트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과학이 어려운 이유가 이렇게 일상 언어로 되어 있지 않고 수학이나 그래프나 영어, 기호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것들만 정확하게 안다면 오히려 쉽다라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과학을 왜 공부해야 하는가? 결국에는 본질이 뭐다? 여러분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과학이 필요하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더 잘 와닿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중학교 1, 2, 3학년 과학 과목들을 살펴보면서 물화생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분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과제를 간단하게 내주려고 해요.
소개된 4차 산업혁명에 유망한 일자리가 있었죠. 그리고 소개되지 않은 여러분들이 관심이 갖는 일자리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소개된 것 또는 소개되지 않고 여러분들이 더 조사를 해봐도 되고요. 그래서 직업에 대해서 유튜브에 검색하고 우리 댓글 다는 창 아시죠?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어떤 것에 관심이 있고 또 새로운 직업이 뭐가 있는지 다른 친구들도 같이 볼 수 있게 여러분들 꼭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앞으로 선생님의 강의에서는 어떤 내용이 다뤄지냐? 바로 <laughs> 비밀입니다. 비밀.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앞으로의 강의 계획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과제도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팡팡이들 안녕.